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6년 새해 첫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12월 31일 수요일에는 2025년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2026년을 시작하는 송구 영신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주셨던 은혜를 돌아보며 기쁨과 감사가 넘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롭게 열어가실 2026년을 기대하며 소망으로 가득 찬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기대와 소망으로 2026년 1월 1일 신년 축복성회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신년 축복성회의 강사로 섬겨주신 권성수 목사님의 은혜와 감동이 되는 메시지로 풍성한 은혜가 가득 채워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모든 예배의 시간 가운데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새해에도 승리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2016 동계해외 선교봉사 위대한 사명 끝없는 은혜가 기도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양곤 사역 1월 25일부터 30일까지, 대만 비전트립은 2월 2일부터 5일까지 진행됩니다. 마지막 선교봉사의 자리인 인도 마이소르는 2월 13일부터 21일까지 진행됩니다. 미얀마, 대만, 인도까지 모든 팀의 신청은 마감되었습니다. 선교봉사를 위해 진행되는 모임과 훈련을 위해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성도님들께서 늘 기쁨으로 섬겨주셨듯이 보내시는 선교사로 함께 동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2026년 청년교구 클럽에 참여하게 될 새로운 클럽원을 모집합니다. 2025년 청년교구는 팀 모임을 돕는 새로운 팀 모임, 관심사를 중심으로 모이는 클럽을 런칭했습니다. 러닝클럽인 AGC 러닝크루를 시작으로 사진클럽 포토스까지 많은 청년들이 건강하게 모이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볼링클럽인 루핀스를 추가로 운영합니다. 모든 클럽에서는 현재 새로운 클럽원을 받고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 비슷한 관심사를 갖고 있는 지체들과 건강하게 교제할 수 있는 클럽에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클럽원으로 신청하는 방법은 1층과 4층, 새가족실에 있는 QR 또는 청년교구 공지방 사전 등록 URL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늘 1월 11일 토요일까지입니다. 새해 첫 거리의 천사들과 함께하는 노숙인 섬김 사역이 오는 9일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요즘 너무 추워 아무런 기척 없이 추운 바닥에 몸을 기대어 쉬고 있는 노숙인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추위에 떨고 있는 노숙인들에게 우리의 작은 섬김은 끊어진 세상과의 작은 통로이며 위로가 됩니다. 이 귀한 사역에 성도님들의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각 부서장 및 회계는 11일 다음 주일까지 결산보고를 종합봉사실로 제출해주세요. 사역 잔액은 동일하게 11일 주일까지 재정부로 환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